신한 SOLpay 23-24 핸드볼 H리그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여자부 2라운드 경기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여전히 첫 승에 대한 갈증이 커지고 있는 대구광역시청과 선두 SK슈글즈의 맞대결, 앞선 경기 이어서 이상은 해설위원과 현장에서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광역시청의 선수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현우, 함지선, 이원정, 최경빈, 이현정 골키퍼, 박지원, 허수림, 황은진, 이혜윤, 김민진, 노희경, 지은혜, 자 그리고 강은지 골키퍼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지서 감독도 쉽지 않은 시즌을 소화하고 있고 이제 벌써 14번째 경기를 통해 다시 한번 시즌 첫 승에 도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김희진 선수가 빠진 부분을 또 남은 선수들이 잘 메꿔주고 있습니다.
네, 선두 SK슈글즈의 선수들입니다. 김수정, 신다빈, 연은영, 이민지 골키퍼, 최수민, 장서연 골키퍼, 이현주, 강은혜, 김하경, 심혜인, 송지은, 강경민, 박수정, 김희진, 김지민, 유소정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은영, 강경민, 유소정 골대를 때렸습니다.
지금 윙에 있는 선수가 들어감으로 해서 유소정 선수에게 찬스가 났거든요. 이 부분 득점으로는 연결은 되지 않았어요.
네, 롱슛 수비 맞고 다시 대구의 공격권 이어집니다. 노희경 크로싱, 지은의 바깥쪽 파고들면서 다시 윙까지 갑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대구가 SK보다 먼저 득점포를 가동합니다. 이원정 선수입니다.
네, 오른쪽 백에서부터 시작된 플레이였는데요.
네,
유현정 선수 좋은 득점 마무리됐고요.
킥스타트 이후에 빠르게 한 점을 더하는 SK슈글즈 연영 선수가 먼저 득점합니다.
네, 연우영 선수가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 활용을 되게 잘해주는 선수거든요.
네,
대구에서는 이런 부분도 오늘 집중해서 수비를 해줘야 됩니다.
다시 대구의 공격. 허수림 파고드는데요. 지은혜 들어갑니다.
지금 허수림 선수가 수비를 끌어줌으로 해서 지은혜 선수에게 넓은 찬스가 날 수 있었어요. 네, 그 부분 또 좋은 득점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네, 다시 SK 슈글즈의 공격. 유소정 막아냈습니다. 강은지 속공 전환, 노희경, 지은혜, 함지선. 자, 하지만 백코트를 빠르게 했던 SK 슈글즈입니다. 지공으로 전환하는 대구광역시청. 강은지 선수의 전반 활약도 대단했던 지난주고 오늘도 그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 피버 플레이 성공합니다. 허수림의 득점.
네, 허수림 선수가 지금 공에 끝까지 집중해서 잘 봐줬고요.
네.
노희경 선수가 그 부분 패스 잘 연결해줬습니다.
자, 유소정이 한 차례 골대를 때렸고 이번엔 강은지에게 막혔고요. 허수림의 피벗 득점으로 3대1 초반 앞서가는 대구광역시청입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선수층이 얇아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후반까지 또 체력적인 여파로 좀 패배했던 경기가 많았습니다. 스틸! 함지선이 스틸 성공했습니다.
지금 유소정 선수가 패스하는 과정에서의 지금 함지선 선수의 스틸이 나왔고요.
예. 다시 김하경 대신 이현주가 들어가는 SK슈글즈입니다.
출발이 산뜻한 대구광역시청. 허수림 선수가 자리를 잡았고요. 이원정, 최경빈. 네, 손가락을 펼치면서 패턴을 선택했습니다. 출발합니다. 노희경, 크로싱, 최경빈, 지은혜 크게 돌았어요. 피벗 투입 허수림, 두 명의 수비, 최수민의 반칙. 자, 이번에 함께 수비했던 연은영 선수가 파울로 끊었습니다. 자, 선두 SK 슈글즈를 상대로 초반 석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지은혜, 최경빈, 노희경 바깥쪽 파고듭니다. 이민지가 막아냈습니다.
지금 흘러가는 각을 이민지 선수가 완전히 확보하고 잘 막아줬고요.
퀵 스타트! 무섭게 파고듭니다. 강경민.
네, 역시 또 빠른 모습으로 강경민 선수가 마무리해줬습니다.
대구도 퀵 스타트 시도해봤습니다. 하지만 네, 다시 뒤로 돌려주는 함지선. 자, 강경민 선수가 한 점을 더하면서 4대2 격차를 좁히는 SK 슈글즈입니다. 대구광역시청 선수들이 전반을 어떻게 마무리하는지가 또 오늘 SK 슈글즈와의 맞대결이자 2라운드의 마지막 경기 상당히 중요해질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최수민과 이현주가 피벗 수비를 하고 있고요. 최경빈 패스 feinting 스틸 성공하는 최수민, 속공 전환, 연은영 슛 성공! 한 점 차로 다가서는 SK 슈글즈입니다.
네, 대구의 실책은 SK의 속공으로 바로 연결될 수 있거든요.
네.
네, 오늘 실책도 주의해야 되지만 빠른 백코트가 또 필요한 대구입니다.
예. 당시엔 김희진 선수가 1라운드 뛰었기 때문에 5득점, 9m 득점포가 가동됐는데 오늘은 일단 초반 한 차례 지은혜가 보여줬습니다. 한 점 앞서는 대구의 공격. 지은혜, 노희경 파고들면서 윙잉. 하지만 오펜스 파울.
네, 지금 패스하기 이전에 공격자 파울이 일어났습니다.
네. 강경민, 유소정 파울로 저지하는 노희경 선수입니다.
지금 대구의 수비도 전진 백이 상당히 빠르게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예.
네, 이런 부분을 또 SK에서는 잘 활용할 필요가 있고요.
네, 윙이 열렸습니다. 김하경의 득점. 심혜인 선수 박수를 보내줍니다. 유소정의 어시스트를 김하경이 마무리 짓습니다. 노희경 가운데 파고듭니다. 다시 푸싱 파울. 연은영 선수 파울로 저지했습니다. 노희경, 유소정 전진하면서 압박. 허수림 내줬고요. 최경빈 9m 슛! 골대 맞고 빗나갑니다.
지금 성공하진 못했지만 허수림 선수의 앞으로 쳐주는 스크린이 좋았고요.
네.
그 다음에 최경민 선수 코스가 좋았던 슛을 보여줬습니다.
예. 패시브 상황.
런닝슛 득점! 강경민.
워낙 기습적인 슛이었기 때문에 강은지 선수도 손을 쓸 수 없었고요.
아, 퀵 스타트 이후에 드디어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함지선의 득점이 기록됩니다.
네, 지금처럼 함지선 선수를 좀 활용하는 공격이 많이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네, 강경민의 위력적인 스탠딩 슛. 하지만 이후에 퀵 스타트로 다시 함지선의 첫 득점, 5대5 동점을 만든 대구입니다. 순위표상 가장 위, 가장 아래 멀리 떨어져 있는 두 팀이지만 5대5 팽팽한 승부를 펼치는 전반전입니다. 송지은 파고듭니다. 아, 막았어요. 자, 리바운드 중요한데요. 허술 플레이! 최경민 선수가 몸을 날리면서 공격권을 지켜냅니다.
네, 지금 송지은 선수가 밀려 들어가면서 던진 슛이었지만 또 강은지 선수가 잘 선방을 해줬고요.
네.
리바운드까지 잘 살려줬습니다.
아, 정말 첫 승에 대한 투지와 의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원정 돌려줍니다. 노희경, 지은혜, 함지선, 노희경, 황은진 윙으로 갑니다. 반대슛 막아내는 이민지 골키퍼.
지금 이민지 골키퍼의 선방이 있긴 했지만 지금처럼 많은 패스가 잘 이루어지고 윙까지의 찬스가 난다면 많은 득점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올 시즌 한 경기 최다 세이브도 23개나 기록할 정도로 엄청난 페이스를 보여줬던 경기도 있고요.
그렇죠. 이민지 선수 매 순간 좀 중요한 순간대마다 선방해주고 있고요.
네, 그 흐름을 유소정이 이어줍니다. 6대5로 역전하는 SK슈글즈입니다. 유소정 선수가 두 차례 막혔는데 이번엔 크게 돌면서 성공해냈습니다.
네, 패스하는 모션을 한번 주고 본인이 직접 처리를 해주죠.
네, 두 점을 뒤져있는 대구광역시청. 전반 절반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크로싱, 황은진, 지은혜. 자, 런닝슛 하지만 벗어났습니다.
지금도 공이 뜨긴 했지만 상당히 자신 있는 슛을 보여줬거든요.
네.
네, 이렇게 기습적인 슛도 던져주는 게 좋습니다.
네. 돌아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연은영.
네, 최수민 선수가 수비를 끌어주고 연인영 선수가 빈 공간 잘 찾아줬어요.
퀵 스타트, 지은혜 7m 드로우. 대구도 퀵 스타트를 오늘 여러 차례 활용해 보는데요. 한 차례 함지선의 득점, 이번엔 7m 드로우로 이어집니다.
네. 지금은 송지은 선수가 완전히 라인 안에 들어가서 수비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네, 그에 앞서 연은영 선수의 득점. 이민지 골키퍼가 올 시즌 7m 드로우 7개 세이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손 오른발로 다 막았군요. 이원정입니다. 슛! 아, 골포스트를 타고 들어가는 절묘한 득점. 2점 차 앞서가는 SK슈글즈.
그렇죠.
강경민, 이현주, 자, 슈팅 성공합니다. 연은영.
네, 연인영 선수 지금 위치 잘 잡아주고 있었어요.
네, 다시 석점차. 허수림 돌아서면서 슈팅. 7m 드로우를 만들어냅니다.
허수림 선수 또한 지금도 위치 선정 좋았고요.
네,
돌아가는 과정에서의 7m 드로우 잘 얻어냈습니다.
베테랑 시민 선수가 투입되어 있었는데요. 수비 과정 반칙을 범합니다. 지은혜 슛 성공! 다시 2점 차. 대구 입장에서는 지금 격차가 벌어지는 것을 막아야 될 흐름인데요.
그렇습니다. 오늘 대구 선수도 오늘 전반전도 지금 잘 해주고 있습니다.
석점 차에서 다시 2점 차가 됐습니다. 그렇죠. 13연패를 끊기 위해 첫 승을 원하고 있는 대구광역시청, 기회는 많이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다시 SK 슈글즈의 공격. 강경민 노룩 패스 피벗 투입 돌아섭니다. 7m 드로우.
지금은 네, 연은영 선수와 또 강경민 선수의 호흡이 잘 맞았던 그런 플레이였고요.
허수림의 반칙.
오늘 연은영 선수 위치 아주 잘 빠져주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네. 강은지 골키퍼 7m 드로우를 8번이나 막았습니다. 슈터는 강경민. 슛 성공! 바운드 슛으로 공략한 지난 시즌 MVP 강경민 선수입니다. 지은의 윙 플레이어들이 넓게 벌려주고 있고요.
네, 황은진 선수도 1대1 개인 돌파가 좋기 때문에
오! 파울 선내지 않았습니다.
네.
자, 정당한 접촉이었다라고 판단한 주심이고요. 이란 심판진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백코트를 하고 있어요. 지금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 강경민, 하지만 허수림이 파울로 저지했습니다. 이원정 선수가 좀 불편함을 표출하면서 넘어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심혜인 선수도 지금 신장이 있기 때문에 수비와 붙기보다는 좀 멀리서 던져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178cm의 심혜인 선수고요. 피벗 투입, 스틸 시도합니다. 반칙 선언됐습니다. 아, 킥볼.
네, 하지만 지금 연은영 선수의 발에 맞았다는 판정이죠.
공격권 대구에게 넘어갔습니다. 미들 속공 시도합니다. 지은의 득점! 10대 8, 다시 2점 차로 추격하는 대구입니다.
네, 지금 불안정한 자세에서의 득점 올려줬습니다.
네, 이현주 윙으로 갑니다. 김하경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자, 윙에서 또 한 번 득점을 노려봤지만 이번에 실패한 김하경 선수입니다. 루키 피벗 이혜은이 투입되어 있는 대구고요. 바운드 패스 윙으로 갑니다. 열렸습니다. 그리고 바운드 슛 득점 함지성.
지금 지은혜 선수의 또 센스가 돋보였던 그런 모습인데요.
네.
수비가 나온 부분을 뒷공간 이용해서 잘 뛰어줬고요.
네.
윙 쪽으로 좋은 마무리 해줬습니다.
순간 강경민이 다가왔는데 그 타이밍을 역으로 활용한 지은혜 선수 A패스였습니다. 이현주, 신다빈, 심혜인 3백이 활용되고, 자, 이렇게 되면 선발로 나섰던 3명의 3백이 이제 현재 휴식을 취하게 되는 SK 슈글즈입니다. 패스 페인팅 이후에 빠르게 주고받는 과정 7m 드로우.
지금 신다빈 선수가 슛하는 과정에서 지금 수비 허수림 선수가 먼저 라인 안에 들어와 있었어요.
네, 이현주와 주고받는 과정이었고요. 허수림의 반칙. 상대는 강은지.
슛! 성공합니다. 이현주. 3백에서 다시 볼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지은의 황은진. 자, 말씀해주신 이원정에게 전달은 됐는데 빠져나옵니다. 노희경, 함지선 피하면서 슈팅, 지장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연은영 선수가 라인 안에 넘어져 있었기 때문에 함지선 선수의 방해가 됐거든요. 네, 7m 드로우가 주어집니다.
네, 노희경의 패스 좋았고요. 여기서 함지선이 7m 드로우를 만들어냈습니다. 슈터는 이원정, 7m 드로우, 슛 성공. 이원정 선수 오늘 100% 이어갑니다. 12대 10 2점 차. 안쪽 파고들면서 슛! 골대를 때렸습니다. 자, 리바운드 허수림, 미들 속공 시도하는 대구입니다.
네, 우선 수적으로는 유리해요.
네, 하지만 오펜스 파울입니다.
신다빈 선수가 협력 수비를 잘 이용해서 지금 오펜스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네, 지은혜 선수가 오펜스 파울을 범했고요. 다시 SK 빠른 공격 전환. 김하경 윙 포인트.
지금 이현주 선수가 마무리 과정에서 두 명의 선수를 모아놓고 김하경 선수에게 연결 잘해줬어요.
네, 이현주의 어시스트, 김하경이 윙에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1분 30초 남은 전반, 석점 뒤져있는 대구의 공격. 지은혜, 황은진 빠르게 주고받는 과정, 또 하나의 실책, 심혜인의 스틸입니다. 심혜인, 허수림의 수비, 신다빈 몸을 날립니다. 득점 성공.
지금 나와 있는 수비를 공 없이 제끼고 신다빈 선수가 좋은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아, 네, 격차를 좁히면서 전반을 마무리할 수 있을지. 지은혜, 허수림 나와서 주고받습니다. 노희경, 다시 심혜인이 파울로 저지합니다. 자, 네,
노희경 선수가 중앙 공격이 아닌 좀 황은지 선수에게 좀 기회를 줬으면 좋겠는데요.
노희경, 지은의 호핑, 슛, 블록슛 심혜인. 자, 세 번의 수비를 성공해낸 심혜인 선수고요. 그리고 강은지 슈퍼 세이브가 SK 슈글즈 속공을 저지합니다. 이후에 발목에 좀 충격을 입은 강은지 골키퍼인데요. 다행히 일어섰습니다.
워낙 공이 강하기 때문에 큰 충격으로 올 수 있습니다.
네, 연은영의 속공. 자, 오른 발목으로 막아냈습니다.
오늘도 또 역시 중요한 순간에 강은지 선수의 또 선방 이어집니다.
네, 5초 남은 전반이고요. 하지만 피벗 투입 실패. 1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전반이 종료됐습니다. 14대 10 SK 슈글즈가 대구광역시청을 상대로 자, 전반을 앞선 채 마무리 지었는데요. 이 마지막 접촉과 관련해서는 비디오 판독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판독 결과 그대로 전반전이 종료되겠습니다. SK가 넉점을 앞선 채 후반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지은혜, 함지선 윙에서 빠져나옵니다. 9m 슛 들어갑니다. 자, 최경민 선수가 후반 좋은 출발을 보입니다.
네, 지금도 크로스를 활용해서 수비가 나오지 못하는 더블 피벗을 이용해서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네, 석점차 앞서 있는 SK슈글즈 후반의 첫 공격이 시작됩니다. 송지은 스카이 플레이! 시작부터 뜨겁습니다. 유소정.
네, 크로스를 활용해서 지금 스카이 플레이 연결했고요.
네, 퀵 스타트 7m 드로우. 노희경의 돌파 과정, 김수정 그리고 강은혜의 그 사이를 파고들었습니다.
노경 선수도 워낙 1대1 개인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충분히 찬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7m 드로우 들어갑니다. 지은혜 선수의 슛, 이민지 골키퍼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후반 초반에 실책을 좀 줄이면서 격차를 좁혔던 대구인데요. 첫 번째 실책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호핑, 유소정, 크로싱, 송지은, 피벗 투입 돌아섭니다. 야, 막았어요. 강은혜 슛을 막아내는 강은지.
돌아서는 과정까지 강은지 선수가 아주 좋았거든요.
네,
네, 강은지 선수가 또 이걸 선방해냅니다.
다시 outnumber입니다. 자, 7m 드로우. 강은혜보다 더 빠르게 미들 속공을 전개해봤던 대구입니다.
달려 들어오는 힘까지 가해져서 노희경 선수가 좋은 찬스 만들어냈어요.
네, 96 라인이 가동되면서 강은혜까지 전달됐지만 막혔고요. 자, 송지은의 파울이었습니다. 100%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은혜. 슛! 성공! 아, 라인에서 나오지 않았던 이민지 골키퍼인데 성공해냈습니다.
네.
후반 초반도 현재 4대2의 스코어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구가 오히려 두 점을 더 추격한 상황이고요.
네, 대구에서는 지금 강은혜 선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강은혜 선수를 혼자 잡는 건 좀 무리거든요.
네.
네, 두 명의 협력 수비가 필요합니다.
송지은 선수가 앞선 파울로 2분간 퇴장을 당했습니다. empty골 활용하는 SK슈글즈. 강경민 들어갑니다. 자, 위기에서 다시 해결해주는 에이스 강경민 선수입니다.
네, 지금 한 명의 선수가 부족했는데도 강경민 선수가 바깥쪽 찬스를 활용해서 득점 만들어줬습니다.
네, 지은혜, 노희경 크로싱, 최경민 들어오면서 다시 지은혜, 노희경, 유소정의 반칙.
지금 SK슈글즈의 수비가 협력 수비가 잘 이루어지면서 조직적인 또 스틸이 나오고 있어요.
네, 피벗 투입 걸렸습니다. 스틸 성공합니다. 이현주 석공 전환, 슛! 강경민.
지금 수적으로 유리한 속공 상황에서의 득점을 연결해줬습니다.
네. 피벗 투입하는 과정 이현주 선수 손끝에 걸렸고 스틸을 만들어냈고요. 김하경의 도움을 받아 강경민이 마무리 지은 속공이었습니다.
대구에서는 실책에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2점 차까지 다가섰지만 다시 넉점 차가 됐습니다. 지은혜, 강은혜가 넘어졌어요. 슛! 막혔습니다. 이민지가 막아냅니다.
지금 불안정한 자세였기 때문에 좋은 득점 나올 수는 없었어요.
네. 자, 백코트가 늦어지면서 아웃넘버였는데 파울로 저지하는 허수림 선수입니다. 네, 지은혜가 백코트를 했습니다. 강은혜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낮은 패스 살려내는 유소정. 강경민의 움직임 포착했고요. 바운드슛 득점 강경민.
강경민 선수가 또 이원종 선수를 잘 따돌리고 공없이 들어가서 득점 연결해줬습니다.
유소정이 그 움직임을 정확히 포착해서 어시스트를 추가했습니다. 황은진이 재투입되고 있어요.
대구도 지금 SK 슈글즈의 수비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파울이 나오기 전에 빠른 한 타임 빠른 패스가 필요합니다.
예. 예. 패시브 상황. 황은진 돌파 시도. 수비자 반칙입니다. 후반 초반에는 그래도 라인 부근까지 돌파를 해서 7m 도로를 이끌어냈는데요. 자, 그 점도 좀 더 밀어내지 못하면서 일반 파울을 당하고 있습니다. 노희경 들어가는 과정. 다시 이번에는 강은혜 반칙.
지금 SK 슈글즈의 수비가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지금 대구의 공격이 SK 수비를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나오지 않으면 멀리서 던져줘도 돼요.
아, 언더슛도 필요했는데 한 차례 지은혜가 잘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높이를 역으로 활용하는 빈틈을 찾아서 언더슛으로 꽂아넣는 지은혜 선수입니다. 21대 16. 이제 후반 12분을 막 넘어섰고요. 오늘 72.7%의 슛 성공률 8득점째 지은혜입니다. 크로싱 이후에 슈팅! 왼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이현주. 속공 전환. 함지선 슛 성공! 오랜만에 대구의 속공 득점이 나왔습니다.
강은지 선수가 아주 정확하게 함지선 선수에게 잘 연결을 해줬고요.
네.
득점까지 마무리 잘 지어줬습니다.
강은지의 어시스트, 함지선의 속공 포인트. 수적으로 유리한 SK 슈글즈의 공격 이어집니다. 오버슛 득점 김하경.
강경민 선수 지금 바운드 패스로 김하경 선수에게 연결 잘해줬고요.
네.
또 득점 마무리 잘해줬습니다.
강경민의 어시스트, 김하경의 윙포인트. 이제는 6점 차로 격차를 벌려가는 SK 슈글즈입니다.
후반 들어서는 대구의 윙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윙 찬스를 좀 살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언더슛. 자, 정현우 선수의 슛이 이민지에게 막혔습니다. 퇴장 시간은 모두 흘러갔습니다. 자, 그 사이 SK 슈글즈는 격차를 벌리는 성공했고요. 지은혜 선수가 재투입되고 있습니다. 네. 심혜인 윙으로 갑니다. 윙슛 막아내는 강은지 골키퍼. 하지만 리바운드 강은혜가 차지합니다.
또 반대쪽에 유소정 선수가 들어왔었거든요.
네.
네, 찬스였는데 지금 김수정 선수가 보질 못했어요.
예. 리바운드 이후에 공격 이어갑니다. 피벗 투입. 강은혜 손 맞고 들어갑니다.
강경민 선수와 또 강은혜 선수의 호흡이 있었던 그런 골이었습니다.
네, 오늘 여러 차례 전반에도 퀵 스타트를 시도해봤었고 또 속공도 전환을 해봤지만 지금 SK 슈글즈 선수를 정말 빠른 백코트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만큼 선수를 체인지해가면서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체력 안배가 잘 되고 있어요.
네. 자, 9m 슛 필요했던 시점인데요. 지은혜 선수가 성공해냈습니다.
네, 지금처럼 크로스를 활용한 슛을 던져준다면 수비 정면으로 들어가는 슛이 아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득점으로 이어질 확률이 더 큽니다.
네, 지은혜가 잘 뚫었습니다. 송지은이 투입되어 있습니다. 유소정 스카이플라이 라인 크로스. 시메인의 득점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전개하는 대구광역시청. 시메인 백코트 했습니다. 지은혜 바운드 패스 윙 열렸습니다. 함지선 연속 득점 대구광역시청.
대구도 지금 전형적인 미들 속공으로 패스를 이용한 득점 만들어줬는데요.
네.
네, 오늘 대구가 빠른 패스워크, 매끄러운 패스워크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다시 SK 슈글즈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송지은 바깥쪽 파고들면서 득점포를 가동합니다.
김하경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옴으로써 수비를 교란시켰고요.
네, 퀵 스타트 빠르게 한 점 만회하는 지은혜 오늘 경기 두 자릿수 득점을 채웠습니다. 장서연 골키퍼로 바뀌어있는 SK 슈글즈고요. 네, 송지은의 슛이 들어갔고 퀵 스타트 이후에 속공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네, 지은혜 선수가 아주 빠른 판단 잘해줬습니다.
네, 송지은이 센터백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강경민을 대신하고 있고요. 송지은 들어갑니다.
지금처럼 수비가 붙지 않으면 언제든지 중거리 슛을 던져줘야 돼요.
네, 다시 퀵 스타트 함지선 막아냅니다. 슈퍼 세이브 루키 장서연.
장서연 선수가 함지선 선수가 던질 수 있는 각을 완벽하게 확보하고 나왔습니다.
네, 노희경, 지은의 크로싱 외 윙쪽 하지만 읽었어요. 송지은이 one hand catch로 스틸합니다. 빠르게 속공 전환. 유소정 부드럽게 올려놓습니다.
지금 두 번의 패스만에 지금 속공 득점이 연결될 정도로 SK는 빠른 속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속공은 이런 것이다. 네, 속공에 강한 SK 슈글즈 선수들이 한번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유소정 선수가 어느 순간에 그냥 벌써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각을 키우면서 여유롭게 마무리 지었던 유소정 선수였고요. 송지은의 스틸부터 시작된 속공이었습니다. 8분 정도 남은 후반이고요. 오랜만에 터치하는 이원정 선수가 돌아 나옵니다. 지은의 피벗 투입. 아, 강은혜 선수가 허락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도 허수림 선수가 먼저 앞에 유리한 위치를 잡았는데 강은혜 선수에게 막힙니다.
네, 언더슛. 하지만 이번엔 골키퍼 장서연이 막아냈습니다. 전반은 휴식을 취했던 강은혜 선수가 후반에 들어와서 확실히 피벗 위치에서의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죠.
시메인, 송지은, 이연주, 유소정도 휴식을 취하고요. 이연주가 투입되어 있습니다. 실책이 나왔습니다. 스틸 황은진.
다시 한번 허수림, 빠른 패스워크. 자, 멋진 전개였어요. 득점까지 올립니다. 지은혜.
지은혜 선수도 마지막 순간에 위치 잘 잡아줬고요. 그 과정에서 미들 속공 잘 이루어졌습니다.
네 선수가 아주 짧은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마무리 지었고 이원정 선수는 노룩 패스였네요.
그렇죠.
네. 이원정의 어시스트. 지은혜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지은혜 선수 오늘 경기 11득점째, 후반에만 8득점을 몰아치고 있습니다. 다시 송지은, 강은혜 주고받습니다. 패시브 상황. 지은혜 반칙. 송지은 선수도 올 시즌 부상으로 완벽한 컨디션을 보이면서 출발하지 못했지만 최근 들어서 플레잉 타임 늘려가고 있고요. 자, 다시 한 점을 더합니다. 심혜인의 득점.
지금은 심혜인 선수가 한 타임 빠른 슛 모션으로 득점을 올려줬거든요. 워낙 신장도 있고 심혜인 선수의 슛 타이밍이 빠르기 때문에 지금 강은지 선수도 손을 쓸 수 없었습니다.
네. 네. SK 와서도 이 수비적인 역할을 더 많이 부여받고 있지만 이렇게 공격 능력도 여전한 베테랑 심혜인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워낙 또 중거리 슛 능력이 좋기 때문에 기회가 주어지면 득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네. SK 슈글즈가 전후반 각각 14득점씩 28대 21을 만들었습니다. 대구의 공격. 크로싱, 지은혜 슛 막아냅니다. 다시 이민지 골키퍼가 투입되어 있습니다.
지금 강은혜 선수가 한쪽을 잡아주고 이민지 선수가 반대쪽으로 완벽하게 가서 지금 선방을 해냈습니다.
네. 빠르게 주고받고 김희진 선수가 투입되어 있고요. 아, 직접 때렸고 들어갔어요.
네, 워낙 또 중거리 슛 능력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멀리서도 지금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네. 토핑 지은혜 쪽 실책이 나옵니다. 빠르게 속공 전환. 1대1 찬스. 오버샷 하지만 라인 크로스 김희진. 자, 어린 선수들이 이제 막판 출전 기회를 부여받고 득점을 노려보고 있는데요. 이번엔 김희진 선수의 라인 크로스였습니다. 지은혜 피버 플레이. 허수림 선수의 오늘 첫 득점이 드디어 기록됐습니다.
네, 허수림 선수가 공간을 잘 잡고 있는 부분을 지은혜 선수가 잘 포착하고 패스 연결 잘해줬습니다.
자, 이 순간이었어요. 지은의 어시스트. 허수림의 득점. 자, 앞면으로 가는 강한 패스였어요. 스틸 시도 파울이 선언됩니다. 속공 전환. 함지선 득점. 30대 23.
지금 수비에서 이현정 선수가 잘 걷어낸 골로 지금 함지선 선수가 속공 득점 연결했습니다.
네. 이원정의 수비가 좋았고 빠르게 속공 전환 함지선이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펜스 파울. 송지은.
함지선 선수가 먼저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예. 함지선을 앞에 두고 들어갔던 송지은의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자, 이제 약 2분 남은 두 팀의 2라운드 맞대결이고요. 두 팀의 맞대결을 포함해서 여자부는 이번 인천 시리즈를 통해서 2라운드의 마지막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그리고 여자부는 이제 3라운드로 정규 시즌이 구성되기 때문에 그 3라운드에 다음 주부터 돌입을 하게 됩니다.
지은의 윙으로 갑니다. 언더슛 들어갑니다. 정현우의 득점.
정현우 선수가 달려 들어가는 거리가 길지 않았기 때문에 좀 슛 자세가 불안정했는데 좋은 득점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네. 자, 이 후반 마지막 5분은 양팀의 루키들의 활약을 또 확인하고 계시고요. 대구의 루키 정현우의 득점이었습니다. 박수정이 크로싱을 보여줬고요. 한 차례 슛을 시도했던 이 과정에서는 네, 막혔습니다.
네, 김지민 선수가 지금 밀리면서 던지는 슛이었기 때문에 위력이 없었고요.
네, 반드슛 들어갑니다. 이원정 선수, 송지은, 박수정 그리고 이현주 3백이 가동되고 있고요. 피벗 자리에 김희진이 있습니다. 오른쪽 김하경이 다시 투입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돌파에 성공하는 이현주입니다.
지금 박수정 선수는 이런 기회에 자신이 잘하는 지금 중거리 슛을 과감하게 좀 던져줘 볼 필요가 있어요.
네, 호핑 피벗 투입 좋습니다. 하지만 김수정이 파울로 끊었습니다. 7m 드로우.
지금도 허수림 선수가 위치 선정 아주 잘해줬고요.
네.
오늘 허수림 선수 센터 위치에서 아주 <laughs> 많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7m 드로우 대구의 주장 황은진 선수가 준비합니다. 루키 장서연 골키퍼. 7m 드로우 슛 성공. 31대 26. 자, 후반 한때 넉점 차를 2점 차로 좁혔던 대구였지만 결국 리드를 벌렸던 SK 슈글즈. 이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 31대 26 SK 슈글즈가 대구를 꺾고 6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려갑니다.